이천이십오 년 최신 건강정보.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위한 건강 지침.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. 여러분, 요즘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건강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는데요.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오십 대와 육십 대에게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준비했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 건강관리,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실천해보세요. 일부 이천이십오 년 건강 트렌드, 뭐가 달라졌을까? 최신 건강 트렌드 일 번 장 건강이 수명을 좌우한다. 여러분, 혹시 장 건강이 수명을 결정짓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천이십오 년 최신 연구에 따르면 장 속 마이크로바이옴이 면역력은 물론이고 혈당 조절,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여기서 마이크로바이옴이란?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속에 존재하는 미생물 군집과 그들의 유전 정보를 의미합니다. 특히 장내 미생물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중요한 연구 주제로 다뤄지고 있습니다. 그럼 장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어렵지 않습니다. 바로 발효식품과 고섬유질 식단을 꾸준히 섭취하는 거예요. 실천하는 방법 일 번 발효식품 챙기기. 발효식품으로는 된장, 김치, 요구르트가 있습니다. 이 번 고섬유질 식사하기. 예시로 고섬유질 식사로 대표적인 것들은 현미, 채소, 콩류가 있습니다. 삼 번 유산균과 보충제 활용해주세요. 최신 건강 트렌드 이 장. 근육이 곧 생명이다. 여러분, 근감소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오십 대부터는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신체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곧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죠. 근육을 늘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근력 운동과 단백질 섭취입니다. 우리가 근육을 늘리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? 일 번 주 삼 회 근력 운동하기. 이 번 단백질 충분하게 섭취하기. 삼 번 햇빛을 자주 쬐어 비타민 D를 보충하기. 최신 건강 트렌드 삼 수면이 모든 걸 결정한다. 오십 대 이후 불면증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어요. 이천이십오 년 건강 트렌드에서는 수면 관리가 핵심입니다. 실천하기 일 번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. 이 번 잠들기 한 시간 전 스마트폰, 티비 끄기. 삼 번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 섭취하기. 예시로 견과류, 바나나가 도움됩니다.
이 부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위한 맞춤 건강 습관. 일 일 일 습관. 건강을 지키는 작은 변화들. 건강한 삶을 위해 거창한 변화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. 하루에 하나씩만 실천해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. 일 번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장 건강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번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심혈관 건강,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삼 번 매일 십 분 스트레칭하기 관절 건강, 유연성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삼 번 나트륨 줄이기로 인한 고혈압 예방. 사 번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섭취 염증 감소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어떠세요? 어렵지 않죠? 이렇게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실천하면 건강한 삶이 보이실 거예요. 여러분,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면 일 년 뒤에는 더 건강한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